몰라도 뭐 하는 건데? 표 보고 찾는 거예요. 표준화시켜서. 지금 X란 놈은 뭔데? 오, 색깔이. 네가 이거 눌러가지고 그러지. 이제 지금. <laughs> X가 정규분포를 따라 평균이 60, 표준편차가 5. 여기서 50 이하면 불량품이래. 그럼 P, X가 50 이하면 불량품이 나올 확률. 근데 이거는 신경 쓰지 말고 이제 여기서 보는 거야. 2500개를 임의로 추출했을 때 2500개의 평균을 X바, 불량품 개수를 Y란다. 아, 이건 조금 어렵겠네. 그러면 어떻게 돼? 여기서부터 쭉 가는데 N이 얼마? 2500을 했으니까 X바는 뭐를 따라요? 정규분포를 따르겠지. 얼만데? 평균은 60, 표준 편차는 50분의 5니까 10분의 1의 제곱. 이거 하나 있고. Y는 또 뭐야? Y는 자, 여기서 이제 앞에 보시면 불량품의 개수를 Y라고 했대. 몇 번 시행해서? 2500번 시행했을 때 불량품이 나온 개수를 Y라 한다. 이거 어디서 많이 본 거네. 이게 뭐를 따라? 이항분포를 따르잖아. 몇 번 시행해서? 2500번 시행해서. 한 번 할 때 확률이 필요하잖아. 그 확률이 여기 있다고. 불량품이 나올 확률이죠. 불량품의 개수니까. 불량품이 나올 확률이니까 여기서 얘를 표준화시키면 시그마분의 x 빼기 m. 그러니까 마이너스 10이니까 마이너스 2라고. 마이너스 2니까 0.48이니까 이거는 뭐? 0.02. 그래서 여기가 0.02. 그 다음은 아무 생각 없이 알아서 표 보고 찾으면 된다고. 여기 있는 거 60 이상일 확률, 고맙게 60이니까 아예 할 필요도 없지. 평균이 60이니까 뭐라? 잠깐 X바가 60이니까 얘는 그냥 2분의 1이 맞고, 57 이하니까 P에 니은을 하면 Z는, 자, 57 이상이네. Z는 어떻게 돼? 여기 있나? Y 분포니까 얘를 뭐로 고쳐? 정규분포로 고쳐야지. 던진 횟수가 많으니까 얼마나? 50인가? MP 분산은 MPQ.
얼마야? 7제곱인가? 야, N, P, Q 하면 이게 얼마냐? 50 아니야? 50이니까 2분의 1이니까 49, 7제곱. 여기서 얼마? 7분의 57에서 50 빼니까 7. 요거고. 뒤에 있는 x바는 또 표준화시키면 x바는 x바 분포는 어디 있나? 여기 있잖아요. 얼마 분의? 10분의 1분의 분의 어디야? 마이너스 10분의 1? 마이너스 1 이하. 1 이상 마이너스 1 이하 확률은 같지. 표준화시키면. 야는 얘도 똑같을 거잖아요. X분포 여기 있고 X바 분포 여기 있고. 얘는 앞에 거는 어떻게 돼요? Z는 봐주세요. 시그마 분의 시그마가 5분의 이것 빼기 평균 60이니까 마이너스 K. 얘가 5분의 K. 이게 앞에 거고 뒤에는 얼마 분의? 10분의 1 분의잖아. 10분의 1이니까 10이지. 10 곱하니까 마이너스 2K 2K. 누가 더 커? 밑에 게 더 넓을 거니까 아니고. 맞았나? 근데 기억? 네. 여기서가 어려운 게 Y 때문에 어려운 거야. Y. 불량품 개수를 Y를 한다. 그러니까 2500번의 불량품이 개수 나니까 이항분포다. 근데 요거 구하는 과정이 불량품이 나올 확률이 여기 정규분포에서 구해야 된다는 게 어려운 거고, 원래는 이게 어려운데 여기에 또 X바까지 나오니까 두 개가 더 짬뽕이 돼가지고 헷갈리게 만든 거예요. 여기서 요리 가고 이항분포에서 정규분포로 고쳐지면 그 다음부터는 단순한 문제가. 변수만 신경 쓰면 돼. Y냐, X냐, X바냐만 신경 써서 표준화시키면 된다.